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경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벤호건에 숨어있는 마법 중에 하나, 오른팔이 3개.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팔이 하나, 둘, 셋. 오른팔이 3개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5 lessons에 보면 오른팔이 3개, 오른팔이 3개. 그래서 영상에도 보면은 자, 이런 영상, 이런 영상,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다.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오른팔이 3개. 이 오른팔이 3개를 만드는 방법이 뭐냐? 생각을 완전히 바꿔줘야 됩니다. 사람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정상적으로 타겟 방향으로 치면은, 정상적으로 타겟 방향으로 치면은 오른팔이 지금처럼 중간에 이렇게 펴집니다. 아무리 내가 이렇게 잘 쳐도 지금 오른팔이 펴졌죠. 내가 아무리 들어와서 이렇게 쳐도, 아무리 들어와서 이렇게 쳐도 오른팔이 3개가 안 됩니다. 오른팔이 3개가 되려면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45도로 쳐야 됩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45도로 쳐야, 내가 45도로 이렇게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45도로 쳐야, 이렇게 45도로 동작을 해야 오른팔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내가 45도로 쳐야 오른팔이, 이쪽으로 봐야 돼. 자, 내가 45도라는 개념을 갖고 이렇게 들어가야 오른팔이 그대로 있습니다. 안 펴지고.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그럼 45도로 치는데, 45도로 동작을 하는데, 여기에서 45도로 동작을 하는데 어떻게 해서 공이 똑바로 가지느냐?
내 몸이 45도로, 내가 45도로 친다고 쳐도 공이 와서 맞을 때는 내 골반이 45도로 돌아가 있습니다. 내 골반이 45도로 돌아가서 이쪽에 있는 45도가 다시 이렇게 들어와서 이 끝이, 헤드 끝이 이쪽으로 가지는 겁니다. 내가 45도로 동작해야, 자, 공이 여기 있으면은 보이시나요? 내가 45도로 동작해서 갔을 때 헤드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45도로 동작하고 하지 않고 인아웃으로만 동작하면 헤드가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 공보다 안으로 들어오죠. 이만큼. 내가 45도로 동작해줘야 공하고 이 헤드하고 위치가 같아집니다. 그래야 얘가 접혀질 수 있습니다. 얘가 접히고 얘가 접히고 얘가 접혀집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나는 45도로 여기서, 자, 45도로 동작해줘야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나타나는 현상이죠. 나는 그 자리에 있으면서 백아치를 그리기 위해서 백아치를 그려주는데 몸통 shallowing, 팔 shallowing, 팔꿈치 shallowing을 해주면서 들어오는데 내 몸이 돌아가는 거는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내 몸이 골반이 돌아간 기억이 없습니다. 골반이 들어간 기억이 없습니다. 골반이 돌아간 기억이 없다고요. 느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모던에서는 골반 턴이 없기 때문에 골반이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 내용은 또 시간을 내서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내가 45도로 들어가야만 이렇게 여기에서 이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내가 그래서 0도, 0도로 들어가서 45도, 뒤로 여기를 0도, 여기를 90도, 여기를 0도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0도. 여기가 45도. 0도로 들어와서 45도로 나가는 겁니다. 0도로 떨어져서 45도로, 0도로 뒤로 벽치기를 해서 45도로.
벽치기를 해서 45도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왜 클래식에서는 그런 말을 못하느냐? 왜 타겟으로 턴하는 사람들은 45도로 동작을 못하느냐? 지금처럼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저항력으로 가지면은 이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저항력으로 얘에서 뒤로 가서 저항력으로 가면은 내가 45도로 유지해주면 됩니다. 타켓으로 가는 사람은 턴이 이렇게 강해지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오지만은 저항력으로 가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저항력으로 가는 사람들은 45도 유지해주기가 좋습니다. 벽치기 shallowing. 저항력으로 가면은 내가 45도를 유지해줘도 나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유지해줘서 클럽이 이렇게 가는 게 느껴집니다. 클럽 헤드가 어떻게 간다는 게 느껴지는데 내가 타켓 쪽으로 움직이면은 이 힙이 몸통이 돌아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얘가 확 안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그래서 45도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뒤로 가서 저항력으로 가게 되면 45도 가서 45도 얘를 45도로 유지해줘서 제로에서 0도에서 45도로 나가도 얘가 저항으로 도는 거기 때문에 얘를 유지시켜 줄 수 있다는 거죠. 저항으로 가기 때문에 얘를 45도로 유지시켜줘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만일에 이쪽으로 타켓 쪽으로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은 만일에 푸시를 한다면은 45도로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푸시를 하면은 45도로 동작을 못합니다. 단지 제로에서 옆으로 갈 뿐이죠. 제로에서 뒤에서 뒤에서 옆으로 45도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in에서 아웃으로 친다는 정도. in에서 그냥 아웃으로 친다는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 45도라는 느낌이 없습니다. 근데 저항력 타법으로 뒤로 가서 이렇게 하면 45도 개념이 생깁니다.
저항력 타법으로 가면은 내가 여기에서 뒤로 가지고 뒤로 가지고 이렇게 45도 내 몸하고 몸통하고 골반하고 얘가 45도 벌어졌다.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같은 위치, 같은 레벨로 이렇게 평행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서로 45도, 45도. 그러니까 실제로는 수직이 되는 거죠. 돌면서 45도 밖으로 가는 게 느껴집니다. 헤드가. 대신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죠. 이쪽으로 가게 되면 푸시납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 푸시납니다. 내가 이 타켓 쪽으로 가게 되면 푸시가 납니다. 45도 밖으로, 그대로 뒤로. 왜냐하면 이렇게 뒤로 가는 거기 때문에, 뒤로 가기 때문에 45도, 45도를 유지해도 몸이 바란스를 잡아줍니다. 뒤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가면은 점점 점점 벌어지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와야지 바란스를 잡습니다. 얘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뒤로 저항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항으로 가기 때문에 얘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저항력으로 밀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바란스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5도 각도 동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일반 사람들은 말로는 하지만은 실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른쪽 팔꿈치 3개, 이것도 실행하기가 굉장히 천천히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골반이 돌아가기 때문에 얘가 안으로 확확 들어와 버립니다. 그래서 팔꿈치 3개를 만들려면은 저항력 타법 45도라는 개념이 있어야만 지금처럼 팔꿈치 3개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뒤로 가서 저항력 타법으로 내가 뒤로 가질 거다. 뒤로! 그죠? 그래서 헤드를 최대한, 최대한 타켓 라인과 일직선이 되게끔, 최대한 일직선이 되게, 그죠? 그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방향거리를 보장할 수 있는 겁니다. 팔꿈치 3개, 3개, 팔꿈치가 3개, 팔꿈치가 3개, 팔꿈치가 3개.
팔꿈치가 3개, 팔꿈치가 3개, 팔꿈치가 3개, 오른팔이 3개, 팔꿈치가 3개, 오른팔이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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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오른팔에 3개가 아니고 월드가 아니고 오른팔에 월드가 아니라 오른팔 개수가 3개라는 겁니다. 한 개, 하나, 둘, 3개. 오른팔로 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른팔에 3개. 월드라는, 영어 월드라는 오른팔의 영역이 아니고 오른팔의 관절을 3개를 유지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3개를 만들어서 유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팔이 3개, 오른팔이 3개, 3, 3개, 3. 오른팔이 3개, 3, 3개, 3개라는 겁니다. 3개. 오른팔이 3개라는 기능이 바로 이겁니다. 오른팔의 월드가 아니고 오른팔을 3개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항력 타법 45도 기능을 저항력 타법을 하니까 45도 기능이 되는 겁니다. 45도를 하고 싶어도 뒤로 가서 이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푸시가 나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가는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저항력 타법 뒤로 가서 저항력으로 지나가게 되면은 3개, 그래, 그죠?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5도 타법도 몸에 익혀야 되겠지만은 45도 타법을 이용해서 팔꿈치, 손, 팔꿈치, 하박, 상박, 그래서 3, 오른팔이 3개 기능을 만들어주는 것이 벤호건이 저 같은 경우에는 숨겨진 비법. 영상에 보면 이런 거 굉장히 뺑 나오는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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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얘기 나오는 게 바로 오른팔이 3개, 3개 있다는 뜻입니다. 저항력 타법을 이용해서 45도 동작. 그렇게 하면은 오른팔 3개가 만들어집니다. 동영상으로는 최초로 공개하는 겁니다. 저 역시도 shallowing, 저항력 타법, 뒤로 가서 저항력 타법, 이런 거를 연구해서 찾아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골프를 더 잘 치고 더 발전시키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서 지금처럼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벤호건 보면은 하체가 이렇게 가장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이 또한 허벅지나 허리 아치를 그리면서 들어가는 거죠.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면서 동작이 되기 때문에 몸통이 팽팽 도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것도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른팔이 3개, 손목, 하박, 상박 이렇게 3개가 기능을 한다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